안녕하세요. 그린나래TV 그린나래산부인과 원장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비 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 함께 보실까요?
비타민 비 쓰리는 수용성 비타민 중 하나로 나이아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니코틴 아마이드, 나이아신, 그리고 니코틴 아마이드 riboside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비타민 비 쓰리 컴플렉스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비타민 비 쓰리를 나이아신이라고도 하고 니코틴 아마이드라고도 부릅니다. 여기서 니코틴 아마이드는 담배에 들어있는 니코틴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것들이 몸속에 들어오면 엔에이디나 엔에이디피로 전환되어서 여러가지 효소들이 조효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주로 수소를 전달해주는 과정에 쓰이게 되는데요. 엔에이디는 지방이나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 또 세포의 신호 전달, 디엔에이 재생 등에 이용됩니다. 엔에이디피는 지방산이나 콜레스테롤 합성에 필요하겠습니다. 나이아신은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으로부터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트립토판이 부족해서 나이아신 결핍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 시간에도 봤던 에너지 대사 경로인데요. 비타민 비 쓰리까지 추가가 되니까 엄청 복잡해졌죠? 분홍색 박스가 비타민 B 원, 노란 것이 비타민 B 투, 연두색이 비타민 비 쓰리가 조효소로 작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에너지를 생성하기 위해서 비타민 비 원, 투, 쓰리가 삼총사처럼 함께 협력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이 세포 안의 미토콘드리아가 되겠습니다. 티씨에이 사이클을 돌면서 만들어진 엔에이디에이치가 다시 엔에이디로 산화되면서 우리 몸의 에너지원인 에이티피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나이아신은 콜레스테롤 대사를 돕기 때문에 고지혈증 치료제로 쓰이기도 합니다. 간은 지방세포에서 나오는 지방산을 이용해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만들게 되는데, 나이아신이 이 지방세포에서 지방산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간으로 들어가는 것을 억제해서 혈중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글루타치온의 환원 과정입니다. 여기에 에프에이디와 엔에이디피가 함께 작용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쓰리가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참치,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버섯, 현미, 땅콩, 아보카도, 완두콩, 고구마 등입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성인 여성이 십사 밀리그램, 남성이 십육 밀리그램 정도 되고요. 임신과 수유 시 십칠에서 십팔 밀리그램 정도로 더 많은 양의 섭취가 필요합니다. 오디아이는 삼십오에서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비타민 비쓰리 결핍증을 특별히 펠라그라라고 부르는데요. 네 가지 증상을 보여서 포디라고 합니다. 설사, 피부염, 치매 증상을 보이고 심하면 사망에 이르기도 합니다. 피부염은 빛에 노출되는 부위나 마찰이 있는 부위가 검게 되고 벗겨지고 심하면 피가 나기도 합니다. 이런 펠라그라를 일으키는 요인은 나이아신이나 트립토판의 섭취 부족으로 대개 후진국에서 볼 수 있습니다. 크론병이나 위장수술로 흡수를 잘 못하는 경우 올 수도 있고 알코올 중독의 경우는 섭취와 흡수가 다 잘 안 되겠습니다. 하트넛병은 트립토판 흡수를 잘 못하는 드문 유전병입니다. 카시노이드 증후군에서는 세로토닌을 만드는데 트립토판을 다 써버려서 나이아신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결핵약처럼 나이아신 결핍을 유발하는 약제들도 있겠습니다. 비타민 비쓰리를 과량 복용했을 때 독성이 있을 수 있는데요. 대개는 고지혈증 치료 목적으로 오백 밀리그램 이상 고용량으로 장기간 썼을 때 나타납니다. 얼굴이 뻘겋게 달아오르고 건조하고 가려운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복통이나 설사, 속쓰림 등의 위장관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두통, 저혈압, 피로 증상, 눈의 황반 부종 등의 증상이 있을 수 있고 심하면 당뇨나 간 독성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 비쓰리 결핍을 진단하기 위한 피검사는 없고요. 이십사 시간 소변을 받아서 그 대사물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 많이 하는 검사는 아닙니다. 영양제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건데 이 제품에는 나이아신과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오십 밀리그램 들어있고요. 이 제품에는 나이아신이 백십팔 밀리그램이니까 용량이 조금 높긴 하네요.
주사제는 비타민 B three 단독 제제는 없고 비타민 B 여섯 가지가 같이 들어있는 이런 제제가 있으니까 정맥주사로 맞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비타민 B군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느낀 것이 모든 영양소들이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협동적으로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하나만 부족하더라도 마치 도미노 효과처럼 우리 몸이 안 좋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좋다고 해서 그것만 많이 드시기보다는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잘 섭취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비타민 비 포가 아니고요. 포는 없습니다. 비 파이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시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